오케이, 오케이. 잘 갔다 와. 엄마 안녕.
친구들이 반갑게 맞아주는 이곳은 타니가 다니는 강아지 유치원인데요.
수업 시작해볼까요?
정규 수업도 있다는데요. 어? 이 첫 조각들은 다 뭐죠?
이게 노즈 워킹 하는 건데요. 강아지 후각을 이용해서 애들이 집중해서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집중력도 높이고 하는 훈련이에요. 자,
일 교시는 노즈 워크 훈련. 냄새로 숨겨진 간식을 찾는 보물찾기 놀이인데요. 많이들 해봤는지 다들 능숙합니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조금 더 단계를 높여볼까요? 선생님의 비장의 무게가 등장합니다. 얘들아, 간식 시간인 줄 알았지? 지능개발 장난감 때문에 보물찾기가 더 어려워졌는데요. 여기도 열어보고 저기도 열어보고 어, 간식 먹기 힘들다. 일 교시 수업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음악으로 힐링하는 시간이에요.
이 교시는 우아한 음악 감상 시간. 오페라 공연에 온 듯한 진지한 관람 매너. <laughs> 조는 건 아니지, 얘들아?
얘들아 산책 가자!
삼 교시는 대망의 산책 시간인데요. 어, 설마 여기로 가나요?
영차, 영차. 선생님들 빨리 오세요. 어, 왜 이렇게 느려요?
빨리 가려는 늦게 가려는 한 마리가 있어서
활동성 좋은 강아지들에게 하루 한 번의 산책은 꼭 필요합니다. 와, 다들 신났네요. 얘들아, 좀만 쉬면 안 되겠니? 아오.
힘들기는 한데 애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면은 또 힘이 나고 그래요.
다시 힘내서 얼른 귀가합시다. 산책도 거하게 했겠다. 이제 집에 갈 시간인가요? 어, 그런데?
동이야, 목욕하자.
산책을 했으니 샤워도 필수라네요.
어, 이게 뭐예요?
어, 천연 허브팩이랑 입욕제들인데요. 지금 탄산 스파 들어갔다가 바로 허브팩 들어갈 거예요.
강아지 전용 스파를 받는 둥이, 뭉친 근육을 위한 마사지도 받고요. 어머, 전신 허브팩까지? 잠깐 슈렉이 되는 굴욕은 귀염을 위해 참아야겠죠? 산책으로 땀 쭉 빼고 난 뒤에 샤워. 생각만 해도 아우, 시원하다. 가끔 이런 스페셜 관리도 해줘야 꼬리까지 윤기나는 멋진 강아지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